수력 이만 이천 됐어.
어? 넌 되게 금방금방 오른다.
전설
그거 전설 많이 먹었으니까 아무래도 오르지 않을까요?
아, 그러네. <laughs>
<laughs>
누구랑 다르게.
살짝, <laughs> 살짝 현타 오는데.
너 아직 전설 없어?
<laughs> 어?
아직도 전설 없어? <laughs>
전설이요?
<laughs> 난 왜 갑자기 내, 내 동생이 생각나지?
음.
<laughs>
아, 전설. 전설이라는 게 말이죠. 저도 갖고는 싶었는데요. 이게 참 뜨지가 않네요.
<laughs>
맞습니다. 제가 전설 없는 찐따입니다.
아, 누가 전설이 없냐.
음. 다 갖고 있는 무기도 없어가지고 <laughs> 정가로 먹은 사람입니다. <laughs>
누가 무기를 정가치냐.
음. 그래서 액세서리가 아직까지 전설이 하나도 없습니다. 아, 안 먹었고요.
필요한 거 자체는 다 있는 거죠.
네.
그럼 뭐, 삼신기 있긴 있으니까.
맞습니다. 공격력이 좀 낮게 잡히긴 할 텐데 크리하고 이런 게 나람님이 다 해주겠지 뭐.
응? 뭐를?
믿고 있어 난.
아니, 뭐를?
내가, 내가 못 때리는 만큼 다 딜 해줄 거야. 있어. 이 장승전 어느 상대나.
뭘 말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알겠습니다.
좋습니다.
아무튼 그렇다는 거지.
항상 긍정적인 그런 자세. 매우 올바른 자세입니다. 나람님 뭐 저거 되게 펄럭펄럭거린다.
그래서 마음에 들어요.
응.
<laughs> 이 색깔이면은, 그쵸?
화법 애들은 맨날 다 시꺼먼데. 예.
이 색깔이면 화법이랑 완벽하게 반대 색깔이에요. 화법 맨날 까만색에 빨간 목도리 두고 다니잖아요.
맞아요.
도색임. <laughs>
양성진
아, 데미지 면역!
면역
이거 봐라.
나온다. 어, 이거 가면 안 되지, 맞다.
어? 또 부활 다 쓰시고, 거기. 아, 이거 왜 걸려?
<laughs>
아, 대박이야.
<laughs> 으악!
에라 모르겠다, 궁극기.
에? 그러다 잡았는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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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좋아.
어차피 정작 저게 넘어가면 쓸 일 별로 없어.
그렇지 그렇지. 아 맞아. 야 음유 너 그거 룬 안 받길 잘했다. 조롱룬 쓸 것 같아.
아, 그래?
음, 그 조롱룬 아무 때나 쓸 수 있어 이제. 그 이 번 스킬 맞추면.
어, 좋네. 그거 진짜 에바였어. <laughs>
음. 이제 조롱 다시 필수 될 듯?
조롱의 시대가 온다.
그렇지.
조롱의 시대.
조롱과 조롱과 기만의 재치야. 음유는 그게 맞아.
어, 리터쿠스 완전 뭐야?
응? 오늘 웬일로 나만 괜찮지? 운이다. 독, 독, 독? 어, 독이 아니네? 뭐지? 아, 화염.
응? 뭐야? 뭐야?
어이구 맞았다.
당연하지.
아.
정가운데 서 있었잖아. <laughs>
뭐 안 맞을 거 맞은 사람처럼 얘기하지? 이상하다.
그러니까.
아, 스킬 이펙트 안 보여가지고 보이게 하고 있었는데 이걸 맞네. 안 맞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 정가운데 서 있었으니까 당연히 맞지. <laughs> 어이없어.
어, 실망이야 이 자식. 믿었는데 안 때릴 거라고.
안 죽었으니까 다행인 거 아니에요?
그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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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힐러들이 살려줬겠지. <laughs> 아니면 누워버릴 거야.
죽어! 어, 안 죽네? 어, 미안. 오, good.
빨리 끝났다.
아, 어, 움켜쥐는 거 보인다, 옆에 힐러.
혹시 일부러 이 타이밍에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려고 키신 건가요?
오,
<laughs> 있어서 켰어요.
의도가 숨어 있는 거였나? <laughs>
으. 아, 있어서 켰습니다. 있어서.
아, 나 근데 저, 저 뭐지? 저 지렁이 잡는 게 제일 쉽긴 한데 그 중간 보스 못 피하겠어.
음. 혹시 자네도 나처럼 핑이 늦나? <laughs> 왜 못 피하는 것이지?
무조건 쳐맞던데. <laughs> 나 계속 맞잖아 거기서만.
어? 그래?
어, 저 딴짓 하고 있었어요.
<laughs>
뭐임?
응.
멈췄어 갑자기 나. 어, 됐다. 풀렸어.
그냥 춤 보여주려고 했던 거 아니야?
어?
왔어요.
아니 그냥 갑자기 문 앞에 멈추던데?
<laughs>
아니, 마슈마로는 저거 옷이랑 쥐머리랑 왜 저렇게 색깔 잘 어울림? 웃기, 웃긴다.
<laughs> 잘
<laughs>
그쵸, 그쵸.
뽑혔어요 색이.
아예 진짜로.
어? 그러니까 왜 저렇게 귀엽, 귀여운 색이 나왔어? <laughs> 진짜 웃기네.
부럽다. 나도 어울려? 좋아?
오케이.
어울리긴 해. 다른 의미로. 안 귀여운 <laughs> 의미로?
뭐지? 동의를 하는데 이상하게 동의가 되는데?
왜 오케이 해줬으면 됐지.
내가 나쁘게 얘기한 건 맞지만, 암튼.
맞긴 해? 잠깐만. 그게 맞으면 안 되는 거잖아.
솔직히 귀엽진 않잖아.
오케이. 참을 수 없다. 끼고 놀아야겠다.
어차피 님들 피밖에 안 보임, 저는.
아, 뭐였지? 전혀 못 봤어.
걔 맞아요.
맞다고요?
걔 맞을 텐데. 어, 마시마님 도망쳐요.
<laughs>
유후.
맞았죠?
어우, 조롱.
근데 저 멜로디스 그거 해가지고 하는 게 딜이 엄청 센 것 같긴 해.
응.
쓰기는 힘들어서 그렇지.
조롱 얘기하는 거지.
어,
네 딜도 좋고 그냥 아군 딜도 십 퍼센트 상향 아니야 그거?
그럴걸?
응.
누굴까?
아이고. 아, 이런.
저 풀렸어요, 어그로 한번.
아이고, 불탔다.
아, 또 저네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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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러면 나 독 맞는데? 어그로 왜 갑자기 저기?
거기서
컷, 컷, 컷.
어그로 풀렸어요, 우선. 아, 잡아서 풀린 거구나.
넵.
Yes, yes.
해독의 노래 같은 거 없냐? 독이 너무 아픈데.
그런 거 못 봐. <laughs>
해독해줘.
빨리 붕대를 감도록.
싫어.
<laughs> 아, 씨발.
싫어.
독 먹었다.
진짜로 독 먹었어.
독 먹은 쥐.
<laughs>
<laughs>
저러니까 정말 가족 같다.
<laughs>
원래 가짜 가족 같았다는 거?
아니, 저 쥐, 나란히 있는 쥐를 봐요. 얼마나 가족 같아.
<laughs> 아, 그래서.
어.
네? 뭘 생각하신 거야? 안 닮긴 했어. 가지야!
아, 뭐야, 눈 언제 나왔어?
좋아. 조롱.
나니? 어, 나구나. 어머! 어, 딱 끝났다. 아!
아, 전기.
응? 음. 이래야지. 브레이크. 자네의 조롱을 보여주게나. 좋아.
<laughs>
그거 아, 어, 너 궁이구나. 아프지 않겠구나.
어, 어, 어. <laughs>
번개당!
아!
우와!
오, 아파라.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
나도.
저 번개가 겹쳐 맞으면 안 되는 거지?
응, 겹쳐 맞으면 죽어. 확실하게 죽어.
근데 번개 찍히는 거는 모르잖아.
찍히는 거? 저거 암살자나 전사를 빨리 안 죽이면 찍히는 것 같던데? 전체 공격이야 그냥 어떻게 보면.
아. 그러면 파티원들이 그냥 애초에 안 붙어 있는 게 좋겠네.
음, 아니면은 그냥 가까이 붙은 다음에 궁 써. 그럼 넌 살아.
죽어라.
와.
나이스 샷. 일단 한 가지 확실한 거는 탱커들이랑 붙어있으면 탱커는 안 피해.
<laughs>
<laughs> 맞아.
탱커가 왜 피함?
어, 내가 알아서 피해야 돼.
피함? 아프지 않은데 내가 왜 피해야 하지?
응, 꼬운 사람이 피해야지.
어.
응.
누가 탱커 하지 말랬나?
아쉬운 사람이 날아가지고 내가 알아서 피해야 돼.
<laughs>
너무 아파.
어.
이제 나만 누르면 돼.
안 돼.
어떻게 진짜 못 와요?
<laughs>
버림받았어.
진짜 못 오냐고요. 아가라 씨 못 와요?
아니요? 갈 것 같은데요? 빨리 해주면 얘가
같은데요, 뭐야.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드는 것 같기도 하고 왜 갑자기 안 되는 건지. 음.
가죠?
<laughs>
너
아니, 한 판만 깔,
아우, 세상이 날 억까해.
파멸해준다.
<laughs>
한 판만 빠르게 돕시다. 아?
좋아요.
역시 탱커 있어야지.
<laughs>
아!
아니 하루에 일 억가가 기본이라는 게 이게 너무 이상한 거 아니야?
뭐 꼽으면 게임 접으셔야지
어쩔 수 없어. 너무 멀어.
아, 솔직히 너무 오래 기다렸어.
어떡하겠어.
일 분이라며 이미 던전 돌고 돌았잖아.
너무 슬프다. 안 돼.
그것도 인정하는 부분.
마비노기는 음유시인을 통해 전해지는 판타지 세계의 이야기를 뜻하는 말입니다. 벌써 이거 세 번째 보는 중.
이미 들어갔어. 천천히 들어와.
No!
우리가 이 첫 번째 방을 깨는 게 먼저일까? 라그란 씨가 들어오는 게 먼저일까?
해볼까요?
에이, 그래도 라그란 씨가 먼저 들어오겠지.
맞아, 설마.
왠지, 왠지 진땀승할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좀 천천히 잡아도 돼요. 거기서 궁 안 쓰셔도 되는데.
어, 지금, 아, 방금 궁 누르자마자 그런 얘기를?
<laughs>
어.
아니, 진짜 아말라스키 쓸데없는 거. 저 이걸 사이가 있어. 쓸데없는 거. 어때요, 라그란씨 됐어요?
<laughs>
안 되는 듯.
오늘은 섰다, 오빠.
아, No. 나한테 왜 이런 시련이.
근데 보통 이렇게까지 안 되는 적은 진짜 없지 않았어요?
맞아요. 이렇게까지 안 되면은 브이피엔 연결된 서버를 끊고 다른 서버로 해서 또 우회를 해야 돼요.
불쌍하다.
오 분이면 하긴 하는데 오 분마다 이거를 바꿔야 돼.
우리 첫 번째 방 끝났고.
아! <laughs>
<laughs>
끝나버렸네. 진짜 이게 더 빨랐을지도.
아, 우리.
<laughs>
저희 끝나기 전엔 들어오셔야 돌아드리고 나갈 수 있는 거 알죠?
빨리 해보겠습니다.
<laughs>
<laughs>
네트워크 설정 다시 바꾸고, 음, 지금부터 다시 들어가는 거야. 네트워크 구조 다시 설정하면 돼. 괜찮아. 맨날 해왔던 짓이야.
그럼 할 수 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어머, 어머, 이거 뭐야. 우후!
오, 콩알탕 같은 걸 보네.
그러니까. 콩알탄.
전해요. 어, 나야, 나야.
바뀌었어요?
네. 하지마, 수학자야.
아야.
컷, 컷. 나도 홍.
응?
아란 씨 들어왔어요?
우후, 빠르다.
아닙니다.
<laughs>
저 이제 던전만 남, 아, 보스만 남았네요.
진짜? 아오.
<laughs>
아,
좋아.
밥은 다들 먹었어요?
깔끔하게 이 녀석은 포기하고 노트북, 다른 노트북 서브로 간다. 제이의 방안.
들어가.
포기해.
그럴 순 없지. 포기했으면 난 이미 이 자리에 있지도 못했어.
아, 내일 돌아와. 내일 오동남편이랑 색깔치랑 해서 놀아요.
<laughs>
그럴 수 없지. 할 수 있을 때 모든 걸 다 빨리 하고 <laughs> 돌아도 또 돌아야지.
또 놀면 뭐 할 건데? 드랍도 안 되는데.
기분이가 그렇다는 거지.
예.
아.
기분이가 좋습니다.
얘도 굴러도 못
아, 지금 전반적인 네트워크 스피드가 좀 떨어지는구나.
어이씨.
내가 문제가 아니네.
너 나하고 왜 이렇게 가까워진 거야? 왜 이쪽으로 나한테 순간이동을 자꾸 하는 거니, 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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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laughs> 안으로 들어오시면 되잖아요. <laughs>
나 신경복이다. 망했다.
까먹었어요. <laughs>
하나 어디 갔냐?
아, 분신 잡아야 되는구나.
너,
브레이크예요, 우선.
아, 진짜?
네, 스톤이라서 솔직히 티가 좀 덜 나긴 해.
바로 들어. 어, 내 공격 그만 피해. 떨어질게요.
와.
떨어져, 떨어져. <laughs>
<laughs> 아니, 전사 뭐야? 긁히지도 않아. 맞은 거 아니야, 방금?
방금 맞았는데도 그런 거야?
네, 맞은 거던데?
뭔가 쓰러졌는데?
내가 방패 들고 있었어.
아, 기스도 안 나던데?
<laughs>
아이고, 아이고, 미안해요, 리세님.
미안해, 나 화면이 지금
아, 얘 텔레포트를 해가지고 어그로를 내가 항상 가지고 있기가 쉽지가 않아.
네.
어, 트래플 좀 그만해. 어, 브레이크다.
어, 브레이크인가 봐요.
갑자기 끊겼다는. 이것은 브레이크.
오오오.
아, 진짜 이 성가셔, 이 던전.
응? 분신들 뭐가 통하냐고?
아유, 진짜.
분사는 안 통할 것 같은데?
가자. 아, 자꾸 텔레포트 해가지고. 미치겠어.
브레이크래요.
와.
어머, 없었어요?
Good good.
보라씨 접속했어?
와.
예.
살아있어요?
<laughs>
아, 목소리도 사라졌는데?
살아는 있습니다.
아, 아, 살아있네.
살아만 있는 중.
<laughs>